이거, 이거 죽는다고?
응.
이 더러운 장면을? 그러니까 뭐 만들기가 있나 봐. 그건 할까? 인천공항에 있나 봐. 야, 결혼개보다 낫지. 맑아지고 있는데.
날개 너무 예쁘지?
잠깐만.
화장실은 항공기 앞쪽과.
그래도 비 안 오는 게 어디야? 지금. 딴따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우.
야, 근데 이 층이니까 여기
어, 시원해.
이 층으로 가야 되는 거야. 여기 줄이 길어.
여기도 줄 세웠네 이제. 강렬한 냄새.
아우, 맛있어?
오, 오, 대박 대박. 아까 뭔가 아무것도 아니었네. 헉, 대박.
오.
너무 예쁘다.
차에 앉아있으니까 제일
너무 좋.
조만간.
나 유튜브 올려야 돼.
어, 맞아. 왜?
그냥.
동영상 찍어? 찍어라.
이야, 찍었어. 영상이에요.
맞아.
谢谢.
쉐쉐.
갑자기 배가 싹박 계란볶음밥 먼저 나오구나.
진짜 배고파졌어 나.
이거는 아, 밥.
식당에 나는데 다 먹네.
다 먹을 걸래.
그래, 넷이가 먹어.
양 일도 안- 너무 조금인데?
너도 찍. 아니야, 향이 진할 것 같아. 야, 씨, 여기서부터
와, 오, 대박.
멋있다.
谢谢.
새로운
핸드폰? 아까 떨어뜨렸어? 너 어제 딱 맞춰서 왔어. 정말 신기하게.
나름사.
카지노 가요, 아빠랑.
화이팅!
<laughs>
으, 겜블러.
주점이네.
어디에?
태자.
총 백 달러를 잃긴 했지만 오빠는 이백 달러를 잃었고 저는 백 달러를 땄어요. 응. <laughs> 주사위 게임 짱! 우와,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. 어? 이거예요?
이 집, 이 집, 이 집.
이거 맞죠?
여기, 여기. 어?
아, 그거는 다 됐다.
안 된다니까.
뭔가 이상하다.
음.
엄마랑 카지노 가요. 어젠 아빠랑 갔지만 오늘은 엄마랑 가요.
네, 돈 써보겠습니다. 뭐 써야 돼? 아니지?
응.
진짜 있다.
오! 맛있어 보여, 엄청.
와, <gasps> 뭐야?
우와.
여기 그 유명한 집도 아닌데 그냥.
짠, 체크아웃 합니다.
근데 뭐 여기
이제 저희는 페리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택시를 타고요. 저희는 원래 열 시, 열한 시 거, 원래 열한 시 페리였는데 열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했더니 그냥 열 시 반 걸 타도 된다고 하셔서 일찍 홍콩으로 갑니다.
어땠다?
어? 어, 항상 어제부터 이걸 보여줬냐?
이거, 이건데.
어제 공항에서 보나?
화났어, 화났어.